안녕하세요, 써니입니다. 앞으로 몇 강좌를 통해서 처음 인산철 배터리 셀을 구입하고 그것을 어떻게 top balancing을 하며 또 그걸 어떻게 설치를 해서 주행 중 충전기를 붙여서 허용되는 배터리의 모든 용량을 잘 활용할 수 있을까 하는 실전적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긴 얘기를 토막토막 내서 몇 강좌를 통해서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. 앞으로 이 영상은 제가 실제로 중국에서 셀을 구입하고 그 다음에 BMS를 구입해서 설치를 운영해보고 또 그것에 대한 별로 그렇게 달갑지 않은 경험담, 그리고 그것을 개선해 가기 위해서 아주 단순하지만은 효과적이고 BMS 없이 저렴한 가격으로 운영할 수 있는 실전적인 저 자동차의 몇 번의 뭐라고 실패라고 그럴까요? 아니면 수정이라고 그럴까요? 그 과정을 통해서 얻었던 여러 가지 경험들을 녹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인산철 배터리를 DIY, 즉 시작부터 구입을 해서 그 다음에 차에 설치하고 운영하는 팁까지 여러분과 함께 정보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알리바바를 통하여서 구입한 4개 셀 인산철입니다. 각 인산철 셀의 배터리 전압은 3.297 볼테이지를 가리키고 있으며 이 전압은 전체 용량의 약 한 40%에서 45%의 충전만 된 상태로 배송을 하게 됩니다. 그 이유는 오랫동안 장기간 보관하거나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모든 인산철 배터리는 50% 이하로 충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2번 항목 minimum capacity 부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배터리는 280Ah 짜리로서 1.0C discharge라고 되어 있죠. 즉 여기서 C는 280A를 얘기합니다. 즉 그 얘기는 280A 용량이지만 280A로 1시간 동안 방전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것이다. 이런 뜻입니다.
우측에 remark를 한번 보세요. Discharge current 1.0C with 2.5V cutoff라고 되어 있죠. 이것은 뭐냐면은 25도 실온에서 1.5V가 될 때까지 280A로 방전을 시켰을 때의 용량 측정을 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실온에서 약 이 배터리는 최대 능력 280A의 고출력으로 1시간 정도까지 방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배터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Typical voltage 또는 nominal voltage라고도 말하는데 이 3.2V는 0.5CA니까 140A로 CC discharge, 즉 continuous current죠. 로 방전을 했을 때, 그 이하로 방전했을 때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 배터리의 표준 voltage 값이 얼마냐를 말하는 것입니다. 5번 항목에 보면은 충전 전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즉 1C 280A로 충전을 하였을 때 3.65V에 이르게 되면은 차단을 해라. 그 이상부터는 과충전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요. 6번 항목은 방전을 가리키는 것인데 1C, 즉 280A로 과대 방전을 시키고 있을 때 셀 전압이 2.5V 이하일 때에는 컷오프, 즉 차단시켜라 하는 굉장히 중요한 충전과 방전의 수치이므로 꼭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. Spec sheet에 보면은 표준 충전은 0.5C, 즉 140A로 2시간, 그리고 고속 충전은 1C, 그러니까 280A로 1시간 정도 quick charge를 하라고 되어 있지만은 배터리의 장구한 그 lifetime을 위해서는 0.1에서 0.2 EC, 그러니까 28A에서 56A 정도의 저전류로 최소한 10시간에서 5시간 정도 충전하는 것이 배터리의 오랜 사용을 위해서 도움이 됩니다.
8번 항목은 SOC, 즉 충전 상태가 10에서 90% 범위 내에서 사용을 권장합니다. 이때 각 셀의 단자 전압은 2.5에서 3.4V 정도의 범주에 있으며 4개의 셀을 직렬 연결하였을 때에는 10에서 13.6V 정도의 범위에 있습니다. 10V, 10% 이하로 내려가거나 90% 이상으로 과충전 상태로 올라가게 되면은 배터리의 수명에 직접적인 영향이 가해지므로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9번과 10번 항목은 인산철 배터리의 온도 특성에 관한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. 충전 온도는 0도 이상에서 55도, 그리고 방전은 영하 20도 이상에서 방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요즘에 그 시동용 인산철 배터리라는 제품이 나오는데 이 특성을 보시게 되면은 영하에서 시동을 걸기 위해서 방전을 하게 되면은 배터리를 망가뜨리게 되고요. 통상적으로 보네트 안의 온도는 영상 65도에서 80도 정도까지 이른 고온이기 때문에 인산철 배터리 놓는 위치를 아무리 잘 잡는다 하더라도 인산철 배터리의 55도 특성을 넘어가기 때문에 영하와 또 그리고 고열의 보네트 안에서 사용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습니다. 특별히 인산철 배터리를 차 내부에 설치하였다 하더라도 겨울철에 사용하실 때에는 보온 장치를 잘 하셔서 충전과 방전을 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zip tie 3개를 이용을 해가지고 일단 상하를 고정을 했어요. 물론 고정은 확실히 잘 안됩니다. 왜냐하면 이 녀석도 플라스틱이고 그렇기 때문에 열에 따라서 또 수축과 또 이완이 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 또 이 녀석 무게가 보통 무게가 아닌데, 그래서 이제 사방으로 둘러가지고 이렇게 zip tie가 또 흔들리거나 또 가급적이면은 이완 축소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또 좀 막아봤고요. 그리고 이제 같은 색깔의 테이프를 이용을 해가지고 덕트 테이프를 썼어요. 어떤 분들은 heat resistant, 그러니까 열에도 수축하지 않는 테이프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좀 테이프가 얇아요. 수축을 하지 않는 반면에 이제 덕트 테이프는 뜨거운 연통 같은 데다가도 붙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 녀석도 열에 강한 반면에 아래가 이제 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장 강도가 훨씬 더 좀 세지 않겠나. 그리고 이 끈적한 거 있죠, 이게 여기 있는 이 배터리에 있는 이 파란색은 이게 사실 그냥 vinyl을 갖다가 입혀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칼로 뜯으면 뜯어지죠. 그래서 뭐 견고하다고 할 수는 없는데 가급적 이렇게 모양상 또 같은 색깔을 구해가지고 덕지 테이프로 한번 덕지덕지 이렇게 붙여봤는데, 아유, 똥찜이에요, 똥찜. 엄청나게 똥찜이고. 각 셀들의 전극들을 연결해주는 bus bar와 그거를 조이는 볼트들은 셀을 구입할 때 공급자로부터 공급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특별히 주의할 것은 bus bar들을 서로 연결할 때 높낮이가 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워셔들을 꼭 체결해서 bus bar들이 수평을 이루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직렬 연결을 하신 이후에 혹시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들이 바뀌지 않았나 각 전극 간에 그리고 전체 전압을 한번 꼭 측정해 보시기 바랍니다.